응모 방법은 이 동영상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학생 스스로 교과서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동영상을 만들어 수포자 벗어나기 인생수학과 수포자 벗어나기 입시수학 방송을 하고 있는 이다리입니다. 제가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에 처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올렸는데 이번 주 월요일 드디어 구독자가 오백 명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께 고맙다는 뜻으로 이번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이 구독자 오백 명 행사는 올해 대학교에 진학하게 된 학생들이 세 달 전에 제게 꼭 한번 해보라고 권해준 일이기도 합니다. 상품은 제가 쓴 이다리 공부법 전자책입니다. 수학뿐 아니라 전과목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들어있는 얇은 전자책입니다. 응모 방법은 이 동영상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추첨을 해서 당첨된 열 분께는 출판사에서 전자책 파일을 보내드릴 겁니다. 유월 팔일 이십사 시까지 댓글을 올리신 분만 추첨 사이트를 통해서 추첨을 하고 그 과정은 따로 동영상으로 만들어 유월 십일일까지 올리겠습니다. 수포자 벗어나기 동영상들을 보며 공부하는 학생들이 수포자에서 벗어나고 나아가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가 천 명, 만 명, 십만 명이 되면 수포자 학생들도 그만큼 빨리 줄어들겠죠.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많이 응모해 주세요.